안녕하세요, 무당 혜정입니다. 지금 이 메모리 카드가 문제인지 지금 세 번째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꾸 날아가 가지고 힘드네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제가 지난번에 내 몸을 좀 건강하게 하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저는 그래요. 저도 이제 제 몸을 좀 등한시한 거 있고 무기력증이 있다 보니까 이것이 만성이 돼 가지고 좀 힘들었어요. 근데 요 근래 이제 비타민C 메가독스를 하고 비타민 E를 먹고 글루타치온을 먹으면서 정말 이제 몸이 많이 좋아졌어요. 활기도 많이 차지고 몸의 소화력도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이제 우리 무당은 삶을 이제 일반인 분들이랑 좀 많이 다른 삶들을 많이 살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에 병도 많고요. 심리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트라우마 아닌 트라우마도 많고 과거의 상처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그리고 또 조상님들을 잘 돌보기 위해서는 내 몸을 잘 돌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내 몸을 돌보는 게 나의 조상님을 돌보는 것이고, 내 삶을 돌보는 게 나의 조상님들을 돌보면서 더 높은 조상님들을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 근래 저도 다시 이제 약을 먹으면서 이 건강보조식품이죠. 이걸 하다 보니까 내 몸이 좀 더 좋아지고 항산화 작용이 일어나다 보니까 좀 더 피로도 덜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무엇인가를 또 움직일 수 있는 활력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이제 무당분들에게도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또 이제 무당이다 보니까 우리가 지기를 많이 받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지기에 대한 우리가 건강한 몸을 만들면 이 지기가 오더라도 그것을 잘 받을 수가 있고 오히려 그것을 잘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한 몸이 되면 지기도 건강하게 받고요. 그 건강하게 받은 지기를 우리가 이제 내에서 해석을 할 때도 좀 더 건강하게 해석을 해서 이제 제가 집이나 손님들한테 이제 전달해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에 여유가 생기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좀 더 순탄하고 우리가 좀 더 좋아지게 되잖아요. 그리고 좀 더 긍정적으로 삶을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무당분들은 대부분 우울증을 앓고 계신 분들도 많고요. 공황장애를 앓고 계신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그러한 우울증 약이나 공황장애 약보다는 우리 티로신이라는 약이 있어요. 티로신이라는 약과 오메가3 1000mg을 같이 복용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이것도 혹시 기회가 되시면 검색을 좀 해보시고 좀 드셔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일단 제가 먹고 있는 거는 비타민C 이제 메가독스를 하고 있어요. 비타민C 3000mg을 하루에 3번씩 먹어요. 그리고 오메가3 저는 500g 들어가 있는 걸 있거든요. 그거를 하루에 2번씩 먹고요.
그리고 저는 비타민 E 1000mg을 먹고 있어요. 그리고 글루타치온을 먹고 있어요. 요렇게 이제 현재 4개를 먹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 가지고 이제 글루타치온 항산화 작용에 좀 더 많이 도움이 되는 약이 있다 그래 가지고 일단 저는 주문을 했거든요. 저도 뭐가 있냐 그러면 이제 알리포산이랑 시스테인이라는 약이 있어요. 그것을 이제 같이 병행해서 먹으면 그 항산화 작용을 하는 그러한 영양분을 좀 더 많이 흡수를 할 수도 있고 비타민 C도 좀 더 잘 흡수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복용을 좀 더 해보고 또 이제 효과가 좋으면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를 시켜 드릴 거고요. 일단 비타민 C를 많이 먹다 보면 소화불량이 조금 있을 수도 있고 배에 가스가 좀 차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소화효소제나 프로바이오틱스 또는 루테인, 아니 루테인이 아니라 이제 큐민인가 아무튼 있는데 <laughs> 저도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그거랑 같이 해서 먹으면 좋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도 이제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요런 쪽으로 좀 바꿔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일단 이제 내 몸이 이제 내장 상태가 장기나 이러한 것들이 건강하면 비타민 C를 공복에 먹어도 아무런 거리낌이 별로 없어요. 이 위에 염증이 있거나 그런 분들은 위가 쓰리고 막 그러니까 처음에는 식후에 이제 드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비타민 C를 먹고 나니까 설사를 한다. 그러면 내 몸 상태가 어느 정도는 건강하다는 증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비타민 C를 양을 줄이는 거를 이제 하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적정 양을 내가 찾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거는 유튜브나 블로그나 이런 데 검색을 하면 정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약들과 자기한테 맞는 것들을 찾아서 복용을 해보시는 걸 정말 적극적으로 권해드려요. 내가 해보지 않으면 몰라요. 저도 그냥 어떻게 하다가 그냥 잠깐 검색해서 보게 돼서 아, 이거 괜찮은 것 같다 해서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해보니까 굉장히 좋다 보니까 저희 이제 신도분들한테도 제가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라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이제 활력이 생기다 보니까 내 몸에서 받아들이는 것도 좀 더 많이 다르고 이제 하루에 오는 무기력함도 많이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삶에 활력이 생기잖아요. 그럼 그걸 가지고 우리가 좀 더 어떤 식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좀 더 긍정적으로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최고의 주술은 우리가 경문을 외우고 뭐 하는 것보다 나 자신한테 거는 주술이거든요. 제일 좋은 거는 아침에 거울을 보면서 이제 제가 혜정이잖아요. 혜정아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내 거울에다가 화이팅을 하는 거예요. 내가. 그게 나의 도파민을 정말 많이 생성을 시켜줘요. 우리가 우리한테 긍정의 메시지를 주는 거죠. 그것 자체가 내 몸 안에 계시는 우리 조상님들한테 다 전달하는 메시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선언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야 하루아침을 좀 더 긍정적으로 시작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유산소 운동은 꼭 하시길 부탁을 드려요. 네. 제가 이제 부탁까지 드리고, 저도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지는 않지만, 이제 저는 이제 그 역기나 그러한 것들을 좀 하기도 하고, 제가 또 따라하고 있는 운동을 일주일에 2번씩 하기도 하고, 이제 시간이 되면 밖에 나가서 산책도 하고, 이제 뛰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이제 항산화 작용을 더 많이 일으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들어온다고 이야기를 하듯이 정말 내 몸한테는 그러한 것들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몸을 내 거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나의 조상님이다, 신령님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내 몸을 돌보시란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어떠한 것들보다 보이는 내 몸, 만져지는 내 몸을 돌보는 게 더 효과가 좋고 더 피드백이 좋고 더 긍정적으로 내가 뭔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보이지 않는 거에다 기도해봤자 피드백을 뭘 받아요. 신은 신의 일을 하는데, 하지만 내 몸은 내가 건강해지면 내 컨디션 자체가 달라지잖아요. 그 컨디션 자체가 달라지게 되면 내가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니까요. 우리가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 기분이 태도를 만든다고. 하루 아침에 나한테 화이팅을 한 삶과 하루와 그렇게 안 하고 일반적인 삶을 하루를 살았을 때는 다르다니까요. 예. 이게 뇌과학적으로 어느 정도 증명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보이는 영역을 설명을 많이 해드리려고 하지, 보이지 않는 영역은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잖아요. 그럼 오면 오는 거고 가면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내가 어떻게 컨트롤 하려고 하지 말고, 보이는 내 몸, 보이는 나의 삶, 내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삶이라는 거는. 그리고 순간순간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선택을 하고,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들면 건강한 지기를 받고 건강한 말을 뱉으면서 제갓집들을 좀 더 잘 풀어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상처라는 건 절대 치유가 안 돼요. 다만 내 몸이 건강하면 그것을 견딜 수 있는 내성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의 상처를, 트라우마를, 과거에 사셨던 조상님들을 풀어주고 가는 이유가 앞을 가기 위해서 풀어드리는 거잖아요. 그 상처는 여러 가지 상처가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여기에 조금 베었어요. 그러면 가만히 놔둬도 아물죠. 이런 상처는 티도 안 나요. 하지만 내가 한 10cm 정도 찢어졌어요. 그럼 꿰맸잖아요. 꿰매면 그 꿰맨 상처는 두고두고 남잖아요. 그러한 것들은 또 시간이 걸리는 거고, 내가 다리가 부러져서 철심을 박았어. 그러면 비 오는 날마다 우신우신거려. 평상시엔 괜찮다가. 그럼 이러한 것들은 때가 되면 또 일어나는 현상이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 몸을 어떻게 돌보는가, 그게 정말 중점이고, 제가 이번에 저도 깨달았단 말이에요. 많이 느꼈고, 제가 직접 이걸 비타민C 메가독소를 해보니까 정말 이것이 도움이 된다 싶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드리는 거고, 저도 지속적으로 이걸 계속 해볼 생각이에요. 앞으로도 상황이 이제 조건이 되면 계속 해볼 생각이고, 또 다른 기타 좋은 제품들도 같이 복용을 하면서 좀 더 나의 몸과 정신을 건강하게 만들고, 옛날에 이제 좀 더 활기찼던 무당 해적으로 좀 더 돌아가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그 효과를 지금 한 2주밖에 안 냈는데도 지금 보고 있단 말이에요, 저는. 그러다 보니까 많이 힘드신 분들도 계시고 우울증을 심하게 앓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한테 필요한 게 일단은 유산소 운동이나 뭐 나가서 운동하는 것도 좋지만, 그게 나갈 수 있는 그것도 힘드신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이러한 힘을 빌려서 항우울제나 이런 것들을 드시지 마시고, 이러한 비타민C 메가독스나 티로신 같은 거를 드셔가지고 오메가3라 이런 걸 드셔가지고, 그리고 티로신이 우울증에 효과가 좋다고 나왔어요. 그리고 치매도 예방이 좋고, 그 오메가3까지 같이 드시면 뇌 건강에도 좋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여유가 되시거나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한번 해보시는 걸 저는 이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내가 직접 해봐야 돼요. 사람들마다 편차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검색을 하면 많이 나와요. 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영상들을 참조를 하셔가지고 이제 나한테 맞다 싶으면 한번 해보시는 걸 저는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아무튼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내 몸을 돌보는 게 나의 조상님과 신령님을 돌보는 거고, 내 삶을 돌보는 게 나의 조상님과 신령님을 풀어드리고 더 높은 조상님과 신령님들이 나한테 올 수 있는 계기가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 삶을 잘 영위할 수 있도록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면 내 정신도 건강해지니까 그것만큼 좋은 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어떠한 주술보다 아침에 거울을 보고 나 자신한테 이렇게 하이파이브 화이팅 한번 해주는 게 5초나 10초밖에 안 걸리잖아요. 혜정아 오늘도 화이팅! 끝이란 말이에요. 웃으면서 해주는 게. 그럼 기분이 달라지잖아요. 그것 자체가 내 조상님들한테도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거랑 같은 거란 말이에요. 전안에서 그렇게 하는 것도 맞는 거지만 전안에 계시지가 않잖아요. 내 몸 안에 항상 거주하고 계시는 게 나의 조상님이랑 신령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 몸을 돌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우리는 내 몸을 좀 등한시한단 말이에요. 저도 그랬었고. 하지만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 몸이 울고 있는지 내 몸이 어떤지를 항상 상태를 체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다 직위잖아요. 직위를 받는 거고. 예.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내 몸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영양분을 좀 많이 섭취를 하고 항산화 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것들을 좀 섭취를 해서 내 몸을 좀 더 건강하게 만들어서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내가 또 뭔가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 더 좋다, 이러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중에 이제 많은 제품들이 있어요. 비타민C는 거기에서 제일 싼 거 <laughs> 드시면 돼요. 가장 저렴한 거. 대웅제약인가 거기에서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마 대웅이 맞을 거예요. 아무튼 거기에 비타민C 이제 뭐 약으로 된 것도 있겠지만 저는 과립으로 된 걸 추천을 드려요. 그게 이제 물 머금고 그냥 턴 다음에 그냥 바로 삼키면 되거든요. 그게 가장 좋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